만들고 거기서 구성 짜. 그러니까 근데 그게 제일
저는 서울 소리를 좀 설명하는 곡으로 만들고 싶었기 때문에 서울 소리에 있는 그 샘플팩에 있는 소리들을 일단 최대한 활용하는 방향으로, 그래서 어, 목소리를 자이언티 씨가 살짝 녹음을 해줬고, 그리고 거기 그 스튜디오 안에 비치되어 있는 건반으로 PEEJAY 씨가 연주를 한 부분을 빼고는 이제 다 그 샘플 팩에 있는 소리들로 좀 구현을 해봤어요. 그래서 일단은 어, 사용한 악기들을, 소리들을 살짝 샘플을 들려드리면서 할게요. 일단 네, 아쟁이 있고요. 그리고 네, 이거 제 샘플 팩에 있는 그 스케일 샘플인데 이거를 string처럼 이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이 샘플을 좀 골랐고, 그리고 방울, 방울 소리를 뭐 길고 짧은 것들을 썼고, 바라라고 이제 심벌 같이 생긴 손으로 들고 치는 악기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샘플 팩에 보시면은 바라를 이제 close hi-hat처럼 연주해 놓은 거, 그리고 open hi-hat처럼 연주해 놓은 거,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네, 그냥 직관적으로 아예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그거를 별다른 가공 없이 썼고요. 네, 뭐 이런 것들. 그리고 뭐 대고, 네, 뭐 좋은 kick source들이 몇 개 있어요. 대고가 있고, 그리고 어라는 악기가 있어요. 생긴 게 이렇게 호랑이처럼 생긴 거를 한번 때리는 건데 긁기도 하고, 네, 그 소리가 있고, 그리고 가야금이 톤, 그 이십오 형 가야금 샘플들이 되게 그 스케일별로 잘 정리가 돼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어, 그대로 썼고, 장구뿐 아니라 그리고 아 저희가 좀 이런 것들을 변형을 좀 많이 해서 썼는데, 예를 들면은 이 절고, 절고 소리인데 이 절고를 snare로 썼어요. 그리고 제가 한 거는 이 snare 만드는 게 제일 저의 중요한 역할인데, <laughs> 네, 원래 이 절고 소리고요. 이거를 뭐 컴프레서랑 약간의 reflex 필터랑 섞으면 이렇게 이렇게 스네어처럼 소리가 납니다. 그래서 이런 약간 이런 식으로 좀 톤을 하나씩 좀 만져가지고 어 이 국악기 샘플을 쓴다고 꼭 국악적인 소리가 나오는 게 아니라 되게 모던한 사운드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했고요. 그리고 이거는 먼저 그 뭐야 샘플 녹음하면서도 아예 의도를 하고 녹음한 거긴 한데 장구 소리 난 것 중에서 굉장히 정현파에 가까운 되게 팔공팔 킥이나 베이스 low-end 소스에 가까운 녹음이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요, 요 소스예요. 근데 이게 이제 장구 소스인데 뭐 이미 여기 이번 작업에서 다들 이걸 베이스로 많이 활용을 하셨더라고요. 얘는 뭐 특별히 뭐 서브 베이스나 뭐 액티브한 플러그인을 넣지 않더라도 피치 낮추고 드라이브를 좀 주면 이런, 그래서 네, 뭐 이렇게 베이스로 연주할 수 있게 좀 이렇게 많이 활용을 했고요. 그래서 어, 그럼 이쪽으로 넘어가서 트랙별로 이거를 좀 들어볼게요. 첫날에는 거의 뭐 노가리만 깠는데 <laughs> 저희, 저희 방의 노예인 제이보가 이 모-, 모든 그거를 이제 완성해줘가지고 트랙 설명을 간단하게 좀 해주면서, 먼저 그 전에 우리 저 지금 오스트리아에 가 계신가요 지금? 어, 아, 네, 자이언티 씨에게 어, 큰 감사를, 저희 그냥 어, 잠깐 그냥 놀러와 그래가지고 이때다 싶어가지고 딱 잡고 마이크를 켜고 녹음을 해달라고 해가지고 네, 그렇게 했습니다. 네.
아니 그 다른 원래는 사실 뭐 보컬이나 이런 걸 넣을 생각이 없었는데 다른 방들이 너무 이렇게 랩도 하고 막 라이브도 하고 이러니까 저희는 사실 보여드릴 게 자이언티밖에 없겠다 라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네, 온 김에 그래도 자이언티 목소리 들어가면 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, 그렇게 됐네요. 네.
또 곡 이거 구성을 하고 이렇게 하-, 연주하시면서 신경 쓴 부분이 있다면, 네.
어, 일단은 그냥 흐르, 의식의 흐름에 그냥 만든 미션 트랙이고요. 어, 그냥 소울스케이프 형이 아이디어도 많이 내주고 저도 의식의 흐름으로 따라서 갔고 제이보가 진짜 큰 많은 일을 했거든요.
저는 그 시키는 대로 이제 <laughs>
예.
아, 그럼 야, 이상하게 되잖아.
<laughs>
<laughs> 야, 어, 네가 서- 네.
저 형, 형들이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사사사사사.
네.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잘 캐치를 해서 약간 잘 하더라고요. 아, 그런가? 저 저희 시킨 건 아니에요. 사실 진짜로.
예, 자발적이었습니다.
시킨. 네.
제이, 제이보 씨가 이거 이렇게 전체적인 프로그래밍을 하면서 좀 신경 쓴 부분이나 좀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좀 얘기를 해주세요. 아니면 악기들에 대해서 뭐 와, 이런 악기는 이렇더라. 그러니까 전혀 예상을 못하고 이제 이따가 하나하나 이렇게 해본 악기들이니까 뭔가 예, 좀 할 얘기가 있을 것 같아요.
어, 어, 스네어를 만드는 게 정말 시- 신기하더라고요.
어제 그 진보가 와서 하는 얘기가 사실 이 노래는 스네어 하나로 그냥 끝난 노래다.
예.
이 스네어에 진짜 공을 많이 들인, 뭐 다른 것도 공을 많이 들였지만, 네.
예. 예.
아, 그리고 저 이것도 얘기를 해주세요. 중간에 갑자기 어 되게 야한 코드가 나오는데 <laughs> 어, 듣던 분 듣고 비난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. 다른 이제 분들이 아 이거 이게 무슨 서울 소리냐, 이건 침대 소리 아니냐고. 그래서 예, 갑자기 어디서 그게 튀어나왔는지.
어, 일단은 저의 제 피가 좀 사실 그렇게, 예, 모르겠어요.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<laughs> 갔는데,
등, 등남하셨어요. PEEJAY 씨가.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. 역시 등남의 유전자를 지닌 분이어서 뭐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 웃자고 한 얘기고, 저희끼리는 저희 저희 같은 사람들은 이제 잘 모르지만 PEEJAY 씨 같은 프로듀서나 약간 이런 이게 몸에 밴 분들이 있어요. 이런 리하모니에 대한 감각. 그러니까 이게 진짜 그냥 그 다른 topline 같은 거를 듣고 어 여기 그냥 리하모니를 해야지 해서 한 게 아니라 그냥 거기 위에다가 자연스럽게 이제 그 여성분과 말을 섞듯이 바로 그냥 섞더라고요. 그 하모니를. 그게 약간 사람이 이렇게 타고난 게 아닌가. 여기 진보 씨나 뭐 수민 씨도 와 계시지만 이런 분들이 약간 그런 걸 타고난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어 저는 되게 예, 되게 좀 신선했습니다. 저희는 약간 그 이 끝에 마지막에 이거는 이제 Ableton Live로 했는데, 아, 끝에가 아니라 이제 전체적인 프로그래밍이라는 작업은 Ableton Live로 했는데, 저희는 사실 그 약간 올드하다 보니까 어, 넌 아닌가? 아무튼 <laughs> 제가 생각 어 얘랑 저랑은 조금 이런 Ableton을 이용한 워크플로우랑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빠르지가 않거든요. 근데 이, 우리가 했으면 한, 한 오박 육 일이 걸렸을 거를 제이보가 딱 두 시간 만에 해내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 전체적인 시퀀스랑 프로그램 약간 편곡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젊은 감각으로 편곡을 했어요.
아, 그 <laughs> 저는 이제 형님들이 이렇게 소스를 던져주시면 그걸 이제 조금 버무려 가지고 올린 다음에 딱 틀고 뒤를 딱 돌아보면 이제 음 좋은데 이러면 이제 그냥 가고 약간 이런 <laughs> 아 죄송합니다.
일단 뒤를 보면 한 명이 없잖아요.
죄송합니다. 어.
<laughs> 나가 있잖아요. <laughs> 약간 그게 저희 집중력 장애가 있어가지고 저희가
아 그렇지 그렇지 누가 어, 누가 누가 한 명 있고 없더라고요.
네. 어, 어,
그래서 어 아주 그냥 그 이제 아주 재밌게 작업을 했습니다.
질문 있으시면 받, <laughs> 질문 받을까요?
그 각자 세 분이 이게 원래 콜라보를 하다 보면 이제 자기가 어, 다 합의가 돼서 나오는 것도 있고 자기는 꼭 넣고 싶은데 동의를 못 얻어서 또 개인적인 그걸 못 넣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래서 각자가 하고 싶었는데 여기에 반영이 안 된 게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
일단 맞아. 그거를 누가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걸 되게 그 꼰대처럼 정리를 해주는 사람이 필요하죠. 그리고 그건 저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그냥 아예 야 이거는 한국 샘플 팩으로만 하자. 네, 원래 소리가 너무 좋고 그리고 아 이게 그 국악기 소스와 또 이 이 원래 피제이의 약간 시그니처 사운드인 이 야한 이피 사운드가 만나서 과연 어떤 그런 걸 주, 그런 것도 되게 좋아서 오히려 제가 약간 아, 안 하길 잘했다 네, 싶은 부분이 있었고 네. 그렇게 아예 룰을 정해놓으니까 조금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이번 뭐 다른 팀들 곡도 다 마찬가지인데 이 샘플 팩을 이용한 어떻게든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챌린지를 하는 것 자체가 좀 재밌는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.
G A N G gang gang gang.
얼쑤!